안녕하세요. 전국 방방곡곡 좋은 부동산 반값으로 살 수 있는 유튜브 반값부동산연구소 박소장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물건 두 개 준비했어요. 어, 충남 서산에 있는 토지인데 요즘 서산 뜨겁죠? 자, 그 다음에 주말농장 필요하신 분 경북 영주에 있는 토지 이 두 개 오늘 소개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충남 서산에 있는 토지인데 일단 일반 현황 잠깐 볼게요. 어, 토지는 총 사백오십이 제곱미터 약 백삼십칠 평인데 지분으로 나왔어요. 지분. 예, 그래서 지분은 어, 사백오십이 제곱미터분의 삼십삼이니까 딱 열 평이네요. 딱 열 평. 지목인 답인데 어, 용도 지역이 상업지역인데요. 이게 뭘까요? 그럼 주변 시세, 시세는 얼마나 할까요? 자, 그러면 우리 같이 한번 보실까요? 자, 제가 이제 한번 보니까 지금 이게 보라색으로 이렇게 박스, 어, 네모를 제가 쳐놨는데 이렇게 자, 이 토지가 우리 토지란 말이에요, 지금. 자, 그런데 우리 토지는 이 부분 이제 열 평인데 바로 옆에 보니까, 바로 옆에 보니까 열네 평짜리 토지가 거래됐네요. 어, 이게 뭐냐면요. 이 토지 한 필지 중에서 지분 일부를 또 누가 샀어요. 그래서, 어, 평당 이백삼십육만 원. 자, 이제 토지 시세를 보니까 뭐 옆에는 뭐 묘지도 있고요. 다 이렇게 밭 같은데 보니까 뭐 바로 위에 있는 토지는 이백삼십구만 원. 오른쪽은 뭐 이백삼십육만 원. 뭐 비싸죠. 또 여기 있는 요것도 뭐 이백십오만 원, 요것도 이백, 다 이백만 원대, 삼백, 요건 삼백 주고 샀네요. 자, 보니까는 뭐 토지들이 되게 비싼 값에 거래가 돼요. 어, 좀 이해가 안 가는데 왜 이렇게 비쌀까요? 자, 근데 이 안에 보니까 특징이 또 하나 있어요. 자, 잘 보세요. 지금 제가, 어, 연두색으로 이렇게 초록색으로 이렇게 밑줄을 그어봤는데 보니까 열여섯 평, 어, 보니까요. 여기는 뭐 열여섯 평, 오른쪽은 열네 평, 열다섯 평, 또 아래쪽 오십 평, 이십 평. 왼쪽으로 가볼까요? 여기도 뭐 이십 평, 뭐 구십 평짜리도 있고 이십 평, 열한 평 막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아, 이거 보니까 전체를 토지를 매입하는 게 아니라 지분으로 집중적으로 매입을 했군요. 근데 매입 시기가 보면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도에 집중적으로 이루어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루어졌고요. 자, 뭔가 약간 돈 냄새가 나지 않나요? 자, 그래서 이제 서산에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구월 십일 날, 구월 십일 날 보니까 아, 이렇게 충남도에서, 어, 현대대죽 이 일반 산업단지 최종 승인이 나가지고 이제 개발 사업에 착수가 들어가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하나씩 보니까, 자, 보세요.
이 일대 지금 제가 색깔을 칠해놨는데 여기에 지금 어떤 것들이 들어오냐면, 자 보세요. 하, 야, 여기 한화 토탈 에너지 여기 있죠? 뭐 씨엔지, 롯데케미칼, 엘지화학, 현대오일뱅크 등등등등등 해서 이 일대가 전부 다 이렇게 개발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확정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이천이십칠 년까지 완공되는 것도 있고, 어, 이천삼십 년까지 완공되는 거 있고, 그래서 지금 이쪽이 굉장히 지금 엄청 뜨겁게 달아오르는 이런 부분이에요. 자, 그런데 지금 우리 토지는 어디 있어요? 우리 토지는 지금 이 아랫부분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불과 거리가 오 킬로미터 이내입니다. 이 아랫부분 이 대산 그린 컴플렉스 일반 산업단지하고는 사 킬로미터가 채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아주 가까운 거리에 집중적으로 지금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고, 다음 이 보니까, 어, 이 동네가, 이 지역이 개발 호재가 엄청 많은 거예요. 어, 뭐 고속도로 착공, 크루즈, 컴-, 일반 산업단지, 방금 말씀드렸던 현대 대주 이산업단지, 엘지화학, 바이오, 오일 공장 설립 등등등 엄청나게 지금 뜨거운 지역이죠. 자, 그럼 보세요. 지금, 지금 이 일대가 전부 다 이제 개발이 이렇게 이루어지는데, 이루어지는데 공장들만 들어가잖아요. 공장들만. 그러면 사람들이 계속 공장에서만 일하고 살, 살 수 있나요? 자야 될 거 아니에요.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반드시 이 부근 어디인가는 집중적으로 또 주거단지, 상업시설 이런 것들이 들어서지 않겠습니까? 거기 최적지가 보니까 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대산읍 대, 어, 대두리 이 일대, 이 일대가 지금 집중적으로 개발될 수 있는 그런 호재가 있는 지역입니다. 아, 너무 뜨겁죠? 자, 다음. 제가 이제 토지이용 들어가가지고 이제 토지이용 계획을 또 보니까 이제 이게 범례가 여기 이렇게 이 나와 있어요. 뭐, 뭐 용도 지역들 쭉 나와 있죠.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한번 보니까 뭐 지금 이렇게 녹색 같은 경우는 자연 녹지 지역 좌우측에 있죠. 요 아래 아랫부분 바다 있고, 어, 오른쪽 하단부에 제일 종, 어, 일반 주거 지역, 그다음 나머지 제이 종 일반, 어, 주거 지역이 많죠. 자, 그러면서 우리 토지가 속해 있는 데는 자, 이 보라색으로 지금 박스 쳐놨잖아요. 자, 그래서 일반 상업지. 야, 근데 어때요? 정말 돈 냄새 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 토지 있잖아요. 예, 잘 보셨죠? 자, 근데 이 토지 있잖아요. 입찰 가격이 오백이에요. 오백만 원. 아, 물론 더 떨어질 수도 있겠는데 가격 차이가 별로 안 나요. 그래서 이거 놓치지 마시고 바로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겠는데요. 자, 그리고 또 꿀팁 하나 더 드릴게요. 자, 이거 지목이 다 비었잖아요. 농지잖아요. 그럼 농취증이란 게 필요하죠. 자, 그런데 지금 이 토지 같은 경우는, 이 토지 같은 경우는, 어, 상업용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농취증 자체가 필요 없는 토지입니다. 그래서 아, 나는 물론 이제 오백만 원이라는 돈도 작은 돈이 아니고 큰 돈이긴 한데 나는 오백만 원, 예, 투자해가지고 가만히 가지고 있다가 몇 배로 한번 불려먹겠다 이렇게, 어, 마음 먹으신 분들은 자, 이 토지 꼭 놓치지 마시고 꼭 한번 도전해 보세요. 다음, 이번에는 이제 주말 농장 필요하신 분들 있죠. 그래서 경북 영주, 영주도 참 아름다운 도시죠. 그죠? 자, 그래서 이제 다섯 필지가 쭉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어, 이백육 다시 육십삼 이 토지가 이제 메인이 되겠어요. 자, 전체 토지 면적은 보니까 이제 팔백사십일 평이에요. 팔백사십일 평 이렇게. 근데 역시 이제 지분이죠. 그래서 사분의 일이니까 약 한 이백십 평 정도 되겠죠. 자, 그러면서 여기서 주목해야 될 부분이 어떤 게 있냐면 농업진흥지역 밖의 토지입니다. 어, 이렇게 좀 오래, 그러니까 예전에는 뭐 절대농지, 상대농지 이런 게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 토지는 이제 상대농지라고 과거에 불렸던 그런 토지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농업진흥지역 내에 있는 토지 같은 경우는 규제가 좀 까다롭죠. 여러, 여러 가지 뭐 개발이라든지 여러 가지. 자, 그런데 이제, 이제 이런 농지를 매입하려면 어, 이용 목적이 농업 경영 또는 주말 체험 영농 두 가지 중에 하나인데, 절대 농지는 주말 체험 영농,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주말 농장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삼백 평이 넘어가면 안 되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이 농지는 절대 농지는 아니고 삼백 평 미만이잖아요. 그래서 주말 체험 영농, 즉 우리가, 어, 말하는 예, 주말 농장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주변 시세를 보니까는 이제 그 윗부분에, 이 토지 윗부분에 팔린 토지들은 뭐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 이렇게 있고, 아랫부분은 이렇게 십만 원 정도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한 보수적으로 평당 한 십만 원 정도 이렇게, 예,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십만 원 정도 이렇게. 자, 다음. 어, 우리 토지가 지금 위쪽에 동그라미 이렇게 하늘색 동그라미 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어, 보니까 이제 여기 보니까 뭐 영, 어, 아래쪽에 영주 종합터미널, 그 다음에 뭐 북영주역 중앙선, 뭐 영주역 케이티엑스역 이렇게 있는데, 이 주변이 바로, 어, 이렇게 전부 다 도심이죠, 도심. 그래서 영주 터미널까지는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어, 떨어져 있고, 그 다음에, 어, 북영주역 삼 킬로미터, 그 다음에 케이티엑스역, 영주역 사 킬로미터 정도. 그리고 이렇게 시내권은 거의 이 킬로미터 정도 또는 삼 킬로미터 이내에, 어, 아파트들, 어디 여기도 어떤 아파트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영주 뭐 코아루 아파트도 있고 뭐 이런 데 시내에 다 있죠. 뭐 또 여기 경찰서 밑에 보니까, 어, 부영 아파트, 세영 리첼 뭐 등등등 다 있네요. 학교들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주말 농장을 하고 싶은 로망이 다 있죠. 근데 이제 가장 큰 게 뭐냐면, 가장 어려운 게, 처음에는 정말 이렇게 재밌죠. 저도 주말 농장 해봤는데, 근데 집에서 멀면 자주 가기 힘들어요. 그래서 시내권에서 이렇게 살면서 한 사 킬로미터 정도 이내의 거리에, 어, 내 주말 농장이 있으면 그래도 좀 더 자주 가가지고 주말 농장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주말 농장 필요로 하신 분들에게, 어, 권해드리고 싶어요.
자, 입찰 가격은 이제 일 회차가 이제 천사백인데 사실은 시세대로만 놓고 봐도 토지가 이백십 평 정도 되기 때문에 뭐 일 회차도 충분하죠, 사실은. 근데 뭐 일 회차는 통상 잘 입찰을 안 하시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 회차나 삼 회차 제가 봤을 때는 뭐 필요로 하신 분들은 요 정도 토지 면적을 어 이 회차 때 그냥 뭐 최저가 천백만 원이라든지 아니면 이, 삼 회차 뭐 구백만 원, 천만 원 이 정도 수준에서 토지를 매입하면 시세 대비 거의 한 뭐 삼, 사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수준에서 네, 주말 농장, 어, 주말을 즐겁게 보낼 수 있는 주말 농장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지는 것 같습니다. 자, 네, 오늘 잘 들으셨죠? 자, 오늘 물건 두 개 나왔죠? 하나는 상업용지인데 정말 싼 땅이죠. 그래서 어, 투자하면 몇 배 이익을 남길 수 있는 상업용 토지 하나. 자, 그리고 나만의 주말 농장을 가지고 싶은 로망이 누구나 있잖아요. 그래서 시내권하고 가까운 적당 거리에 있는 그 가격도 아주 착한 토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설명회를 매주 진행하거든요. 어, 그래서 어떤 음, 설명회라든지 설명이라든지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아래 이 문자 있잖아요. 이 문자에다가 어, 이렇게 물건 번호 몇 번 상담 원합니다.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어, 전화로 자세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항상 전국 방방곡곡에 좋은 싼 시세 대비 반값으로 할 수 있는 물건 열심히 준비해 가지고 항상 여러분들에게 많은 정보 제공해 드릴 테니까 열심히 시청해 주세요. 자, 그러면 저는 어, 다음 좋은 물건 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